마포구 성산이동은 어린이집, 유치원, 초등학교 등 기초교육기관이 많아 3040 세대 부모 커뮤니티 활동이 많습니다. 그 특성을 활용해 학부모와 어린이에게 공유경제 실천을 유도하는 3040 공유에 빠지다가 지난 25일부터 26일까지 진행됐습니다.
공유경제 프로그램인 3040 공유에 빠지다가 지난 25일부터 26일까지 마포구 성산 2동에서 진행됐습니다. 성산 2동은 기초교육기관이 많아 3040 세대 부모의 커뮤니티 활동이 많은데요. 그 특성을 바탕으로 공유마을 기반 조성을 위한 맞춤형 공유경제 교육과정인 3040 공유에 빠지다가 기획됐습니다. 학부모를 마을 활동가로 위촉하여 실생활 속에서 공유경제를 실천할 수 있도록 했고, 잠자는 동화책으로 팝업북 만들기 프로그램 교육도 진행됐습니다. 이번 공유경제 프로그램을 통해 소비지향적인 사회 문제가 해결되고 사람과 사람을 연결하는 공동체 문화가 활성화되기를 바랍니다.